아멘. 예, 오늘로써 이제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이제 마치는 날이 예, 되는데요. 그 삼 년쯤 전에 아시안 게임 하는 가운데 우리나라 체조 선수 김한솔이라는 사람이 아주 탁월한 기량으로 일 등을 했어요. 금메달 따는 거죠. 그런데 금메달을 놓치고 은메달을 딴 거예요. 점수로 분명히 자기가 최고로 잘했는데 시상대에서 이 등 자리에 서니까 너무 억울했나 봐요. 엉엉 울면서 억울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이유는 체조 경기에서 점수를 가장 많이 따고 일 등을 했지만 경기 후에 심사위원들을 향해서 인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사 좀 안 했기로서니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은메달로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체조 경기라는 것은 자기의 기술을 마친 다음에 자기가 이제 경기를 끝냈습니다 라고 하는 그것을 표현하는 게 인사랍니다. 그런데 이 김한솔 군은 완벽한 기술을 보이고 나서 너무 기뻐가지고 실수를 하지 않고 정자세로 잘 맞춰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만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다가 인사를 깜빡한 거예요. 그 바람에 심사위원들은 어, 저거 봐라. 게임을 마쳤으면 마쳤습니다라고 하는 인사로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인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인사만 잘해도 인생 성공한다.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 이 년째 계속되는 코로나가 이 약해질 기미가 별로 보이지 않아요. 계속 상승세예요. 그래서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를 하되 목례로, 자, 그냥 얼굴만 보면 인사하는 거 알잖아요. 자, 안녕하세요 인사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꺾이지 않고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우리는 불편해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살아갑니다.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도록 우리 모두 계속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또 한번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써온 기도문을 한번 읽어보겠는데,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하는 말이거든요. 사회적 분위기가 너무 심각해서 웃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거짓말에 막말에 가짜뉴스에 쓸데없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고 살았으면 이 년씩이나 입을 마스크로 틀어막고 살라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서로 만나기만 하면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중상모략하고 남을 헐뜯으면서 만나면 싸우길래 이제는 거리 좀 두고 살라고 거리두기 이 주 이 주 하면서 이 년씩이나 살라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손으로 나쁜 짓을 많이 했으면 가는 데마다 소독대를 비치하여 손 씻, 손 씻으라, 소독하고 들어가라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열받게 하고 죽고 사는 일도 아닌데 열내고 열받고 살았기에 가는 곳마다 열 체크하고 들어가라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갈 때 안 갈 때 구별하지 못하고 싸돌아다니길래 가는 곳마다 연락처를 적어라, 큐알코드를 찍어라, 전화번호 찍고 들어가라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년씩이나 이 코로나 이렇게 어렵게 살아오면서도 우리 행동은 별로 안 바뀌는 것을 보니 이 코로나가 이 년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한 이십 년쯤 갈 것 같습니다. 아니 어쩌면 평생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반성하며 살겠으니 노여움을 거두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복된 세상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웃어보자고 이거 써본 건데 사회 분위기가 너무 심각하니까 여러분 웃지를 못해요. <laughs> 답답해서 넋두리 같은 기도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은혜. 이 말은 정말 좋은 말이고 귀한 말이죠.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비교해서 독특하게 다른 거 있다면 은혜의 종교라는 거예요. 은혜의 종교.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종교들은 업보를 말합니다. 업보. 사람은 자기 행한 대로 거둔다. 현재의 삶은 과거에, 과거에 언제인가 자기가 심어놓은 거, 행한 거에 대한 보응으로 나타난 것이다. 그렇게들 말하죠. 현재 내가 천민으로 살고 있다면 전생에 아주 악하게 사는 거에 대한 보응이다. 현재 내가 아주 낙을 누리고 호의호식하면서 살고 있다면 전생에 선을 많이 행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자기에게 닥친 어떤 행운이 내가 생각하기에도 좀 지나치다. 내가 왜 이렇게 복을 받고 사나. 이럴 때 흔히 하는 말, 내가 전생에 나라를 한 세 번 구했나 보다. 그런 표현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업보는 철두철미 인간의 행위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종교들은 인간에서 출발해서 인간에서 끝나는 인간적인, 인위적인 그런 종교이죠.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은혜는 업보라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과거에 내가 뭐 전생에 뭐 어쩌고 그건 아무 상관이 없고 내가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내가 받은 것, 그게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건 어마어마한 것인데, 이건 내가 뭘, 뭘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내가 뭘, 뭘, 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뭐, 뭐 전생에 뭘 대단한 걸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기독교의 독특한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에 너희에게 임할 은혜라고 했고, 십이 절에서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것이라 했고, 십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라 했습니다. 이걸 정리하면 우리가 받은 은혜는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나 업보나 인간의 어떤 행위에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 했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은혜가 무엇인지, 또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린 자주자주 생각하고 자주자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은혜 안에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율법주의 안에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너무 인간적인 생각만 앞세우고 살고 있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 베드로서 일 장을 보면 은혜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라는 말씀을 잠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이 은혜라는 것이 저절로 된 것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우주 최대의 희생적인 사건을 통해서 된 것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은혜는 내 편에서는 공짜지만 하나님 편에서 공짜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대가를 지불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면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당신의 자녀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못생겼어도 공부시켜주고, 공부 좀 못해도, 건강이 좀 안 좋아도, 심지어 장애를 갖고 태어날지라도 자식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돌보아주고 사랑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학교 보내주고 온갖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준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대학 졸업까지 기본적으로 이억 이상은 들어간답니다. 모든 옷, 또 무슨 뭐 먹는 거, 뭐 학교 다니는 거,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하여튼 일 인당 이억 이상은 들어간대요. 여러분, 자식이 아니라면 그렇게 희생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엄청난 희생을 치르셨다는 거지요. 십일 절에 고난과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은 우리에게 너무 엄청난 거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예수님 편에서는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생애에서 마지막 그 서른세 살밖에 안 되는 젊은 나이 세상을 떠나기까지 정말 힘든 인생을 사셨습니다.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한 여인의 자궁 속에서 십 개월 동안이나 그 태아, 태아로 머물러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답답한 일이고 얼마나 고난이었겠습니까? 비천한 말구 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말 밥 먹는 그 밥통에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후 며칠 안 돼서 당시의 최고의 권력자라는 헤롯이 그를 잡아 죽이겠다고 난리를 치니까 거기 더, 더 이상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서 애굽까지 피신을 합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고 나서 다시 이제 본국에 돌아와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작은 시골 동네에서 목수 아버지를 도우며 자라납니다. 그리고 고난의 절정은 결국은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십니다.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몸을 가지셨기에 그분도 아프셨습니다. 그분도 외로웠습니다. 고독했습니다. 그분도 힘들었습니다. 그분도 가난하셨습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라고 할 만큼 아주 가난하셨습니다. 그분도 배고프셨습니다. 피곤하셨습니다. 얼마나 피곤하시면 배 위에서 출렁대는 그 바다, 그 흔들리는 배 위에서 그냥 주무신 거예요. 그 잠이 옵니까? 엄청 피곤하면 잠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사랑하는 제자들, 자기의 전생애를 다 투자했던 사랑하는 그 제자들에게 버림받습니다. 당시에 로마에서 총독으로 파견된 이 빌라도라는 사람의 채찍에 엄청 두들겨 맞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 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고난, 얼마나 힘드셨으면, 얼마나 아프셨으면 하나님을 향한 원망 섞인 기도를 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당하는 그 아픔, 가장 존경하는 그분, 가장 사랑하는 그분, 가장 믿고 따르던 그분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아픔, 그 아픔을 그 한마디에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그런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고 무덤에 장사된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까지 승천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영광의 주, 만주의 주가 되셔서 온 인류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다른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그겁니다. 그럼 죄 없으신 그분께서 왜 이토록 고난을 당하셨을까? 그건 바로 우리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당신이 우리의 죄값을 친히 담당하셨단 말이죠. 그 엄청난 희생을 치르신 거죠. 그러니까 은혜라는 것은 내 편에서는 공짜지만 하나님 편에서, 예수님 편에서는 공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그 은혜, 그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힘입어 의인이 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게 되고 당당하게 천국에 갈 수 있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각양의 모든 은사를 우리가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예수를 통해서 많은 은사를, 은혜를 누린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늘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 우리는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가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주 비같이 쏟아지는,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 은혜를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지금 내가 예수 믿기가 아주 쉬운 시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 믿는다고 해서 감옥에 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예수 믿는다고 뭐 순교합니까? 순교를 각오해야 예수 믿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 믿는다고 뭐 벌금 내고, 지금 내가 예수 믿는다고 뭐 핍박받는 그런 시대 아닙니다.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좋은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다만 요즘 이제 코로나가 자꾸 너무 심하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감염을 좀 막기 위해서 예배 인원을 좀 제한하기도 하고, 또 우리 지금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여러 가지 소모임 같은 거 좀 많이 또 절제시키고 이런 그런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만은, 시대적으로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예배 드리면서 핍박받거나 뭐 예배 드리면서 죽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하나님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은혜의 때다. 은혜의 때다. 두 번째는요, 이미 예수 믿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은혜를 값싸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유명한 본회퍼라는 사람이 값싼 은혜라는 표현을 해요. 값싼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어마어마한 것인데 성도들의 생활을 보니까 너무 값싸게 취급한다는 그런 말이죠. 은혜 받았다고 해서 방종하거나 은혜 받았다고 해서 무책임, 무책임하게 은혜면 다 된다 라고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가? 온 우주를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를 받게 해주신 거예요. 이 엄청난 그 하나님의 희생을, 그 하나님의 대가를 우리는 너무 값싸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장난감처럼 취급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취미 정도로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우리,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도 적어도 생명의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참 은혜 받은 사람의 한 모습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그녀는 일곱 귀신 들렸던 불쌍한 여자였습니다. 귀신 들려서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귀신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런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가 그런데 어느 날 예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귀신의 권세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인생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그녀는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당신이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년씩이나 예수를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그런 엄청난 말에 대해서도 별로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요, 그 말이 마음에 꽂힌 거예요. 하, 주님이 곧 떠나신다는 걸 모르고 십자가를 지시고 처참하게 돌아가신다는 모르고, 그럼 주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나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나의 믿음을, 어떻게 하면 나를 살리시고 내게 새 생명을 주신 이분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 내가 지금까지 잘 준비해온 옥합을 깨뜨리자. 그 값비싼 옥합을 깨뜨리고 그것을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자기 머리풀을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씻기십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맞춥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 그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 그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겸손을 보여 부어드린 거죠. 은혜를 깊이 아는 것만큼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씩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깊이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아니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별로 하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은혜를 알고 깊이 체험하고 느끼고 그래서 그것을 표현한 엄청난 표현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까? 아, 아멘들을 잘 못하네. 은혜 못 받았나 봐. <laughs> 저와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보다 더 큰 은혜 어디 있습니까? 그럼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요, 은혜 안에서 자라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큰 은혜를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받은 바 은혜를 값싸게 여기지 아니하고 받은 바 은혜를 가치 있게 바로 알고 그 은혜 안에서 건강하고 복된 신앙, 주님 영광되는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잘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